않습니까?
실망이라면 아마 하나님이 더 크게 실망하셨을걸.
아이고, 그렇게 생각하면 뭐라겠어요. 한숨 좀 그만 쉬어요. 그러게 진작 목사님 말씀을 진작 듣지 무슨 떼돈 번 사람처럼 객지 나와가지고 돈 번다 떼돈 번다고 회사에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 끼 걱정을 하고 살아야 됩니까?
그만해요.
아이고, 나도 저 할 말을 하고 해야 되겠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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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또 부부싸움했어. 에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야. 너희들 저 들어가 있어.
아빠, 엄마, 이번 성탄 선물 있어, 없어?
아휴, 이번에 성탄 선물에 컴퓨터하고 핸드폰하고 정말로 기대하고 기대했는데 그것도 안 되나요?
우리 반 애들 크리스마스 선물 다 받는데 나만 없어, 나만, 나만. 와!
정해라.
아, 정말 올해는 좀 사주세요.
나는 예쁜 목도리하고 원피스 받고 싶어.
그래 그래, 내 새끼들. 이러면 예쁜 내 새끼들.
원피스 사줘.
성탄 선물 사줄게.
야, 신난다.
그래 그래, 어서.
고마워, 아빠, 엄마.
약속하시는 거죠?
약속 약속 약속.
약속해줘.
들어가라.
여보, 여보, 지금 정신이 있어 없어요? 응? 지금 당장 먹을 쌀도 없는데 선물은 무슨 선물이에요? 괜히 애들 마음만 서운하게 만들지 말고 제발 그러지 마세요.
마, 조용히 조용히 하시오. 나 지금 나갔다 올게요.
아이고, 여보, 어디 가요? 여보! 아이고, 참 그렇게 신앙이 좋던 양반이, 어이? 저렇게 일밖에 모르던 양반이 사업도 망하고 저렇게 술 담배에 찌들고 저렇게 저 꼴이 먹고, 어이? 아이고 참, 그러고 나도 내 꼴이 이게 먹고 나도 참 한심합니다. 하나님도 참 무심하시지. 아이고, 에이.
2장. 거지가 앉아있다. 황 집사가 그 앞을 지나다가 멈추어 서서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여러분! 여러분! 한 푼 줍죠! 앉아라 좀. 어이, 김 사장, 사업 잘 되세요?
사업이라니! 이 사람이 거지도 사업이지.
사람들 마음이 예전같이 않아. 사업에 내가 사업에 실패하고 <coughs> 이렇게 불편해서 거지 생활이 벌써 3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추운 연말은 진짜 처음이야, 처음. 아유, 추워. 처음.
아이고,
이러다가 진짜
미안하지만 10,000원만.
어, 그래 10,000원?
응.
작네. 역시 자네밖에 없어. 고마워. 자네밖에 없어. 여기도 두 개.
그게 아니고 저 나한테 10,000원만 좀 빌려주면 안 돼?
어디 이 사람이요. 거지 여기 간을 벼룩에 간을 내먹지. 이 사람이 자네 기억이 안 나. 요새 설거지 좀 못해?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생을 뭐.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장로님, 크리스마스입니다. 불우한 이웃을 도와야 안 되겠습니까? 주보이소 빨리. 뭐합니까, 장로님? 빨리 주이소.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자, 권사님. 없나? 어쩌겠노? 불우한 이웃이네. 고향에는 그건 안 하는데 이걸 집니다. <laughs> 장로님, 뭐합니까? 어이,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너는 뭐 없나? 빨리 현금 필요하다, 현금. 에헤이, 빨리. 목사님, 필요합니다. 왜 이노? 집사님, 불우한 이웃을 온돌집니다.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감사합니다. 예, 아우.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뭐야겠노? 감사합니다. 아유, thank you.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수고하십니다.
아, 예, 어서 오십시오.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저한테 10,000원만.
아유, 저한테 많은 게 아니지, 바보야.
맞아요.
아우, 그것만 금액이 중요하겠습니까? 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라 이 불쌍한 사람에게 10,000원만 빌려주면 안 됩니까?
이 사람이 지금 농담하나? 나도 빨리빨리 금액 채워서 하나원 사무소에 갖다 줘야 된다.
말이에요. 이 사람이 정신이 있나 없나?
그러면 10,000원 안 되면 단돈 몇천 원이라도 안 됩니까?
뭐 말라고요?
우리 아들 선물 좀 사주려고 해. 크리스마스라서.
이 사람아, 지금 불우한 이웃도 온다 하는데 뭐 애 생각하고 있노? 요즘 사람은 그저 자기밖에 모른다니까. 들어갑시다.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아, 이걸 어쩌노. 아이들이 무척이나 실망할 텐데.
기쁘다 구주.
저기 저 목도리 봐.
내 선물 집이라.
여기 장갑도 있네.
아유,
아, 예, 예. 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어서 오이소. 예, 예.
이거 얼마예요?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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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단돈 1,000원, 10,000원.
아줌마, 이거 얼마입니까?
예, 요거는 단돈 5,000원으로 모시겠습니다. 너무너무 따뜻합니다.
이거는 얼마예요?
예, 요거는 저기 하자 있어갖고 1,000원 디시 3,000원.
와, 물가가 미쳤네. 왜 이리 비싸노?
아이고, 요새 뭐 얼마나 비싼지 모릅니다. 다음은 다 올랐어요. 도둑이야! 도둑이야! 저기 도둑 남 잡으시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니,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오늘 일당을 다 망쳤어요.
아줌마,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왜 그러세요?
저, 내 물건이요, 장갑하고요. 모자를 훔쳐갔어요. 저 도둑놈을 잡아주세요.
아, 우리 삼촌인데 화장실 급하다고 막 화장실 가셨구나.
예?
우리 삼촌이에요.
어머니,
물건값은 제가 대신 지불할 테니까.
삼촌입니까?
네, 맞습니다.
아유, 그럼 돈을 줘야지, 돈을. 그럼 돈 줍니까?
아, 얼마입니까? 다 합해서.
예, 2만 원.
자, 있습니다.
예, 예. 자, 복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일당 됐습니다.
아이고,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아니, 왜 그러셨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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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못해가겠어요.
아, 누가 보면 때리는 줄 알겠습니다. 왜 그러셨어요?
잘못했어요.
어? 황 집사님 아니세요?
어머, 자네가 어떻게 여기를?
아, 제가 작년에 인성을 해가지고 지금 공부한다고 지금 서울에 와 있는데, 근데 황 집사님, 아까 왜 그러셨어요?
예. 나는 이제 집사가 아니고 잡사야, 잡사.
무슨 소리를 하세요, 집사님?
고향을 떠나온 뒤 돈에 환장을 해가지고 결국 신앙도 버리고 말았어. 돈 많이 벌어서 더 잘 믿으면 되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처음엔 잘 되던 사업이 점점 기울어지더니 모두 망해버리고 이제 끼니마저 걱정해야 할 정도야. 아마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신 거야.
집사님, 용기 내세요.
힘내세요.
세미가 와 있어.
집사님이 제가 교회 다닐 때 주일학교 선생님이셨잖아요. 그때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오신 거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집사님이 다시 교회 나가시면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실 거예요. 제 지금 교회 가는 중인데.
아, 그래, 난 예수님께로 돌아가야 돼. 그것만이 내가 살 길이야. 어서 나를 교회로 데려가 주렴. 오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자, 우리 모두 수산교회로 갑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3여전도회의 method 연기 너무 인상 깊게 잘 봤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